지게차를 보게 된 이유가 나 때문이거든. 내가
우리 이거 해보자. <laughs>
야, 나 전역할래.
아, 맞아.
<laughs> 갑자기 내가 야 얘들아 나 전역할래.
갑자기 야, 우리 이거 하자 해가지고.
<laughs> 갑자기 행복하면 유동이랑 왜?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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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나 전역하고 나 쿠팡에서 지게차 할래. <laughs> 이렇게 된 거야. 나 지게차 딸 거야.
아니, 그래가지고 되게 막 웃겼던 게
근데 애들이 다 따기 시작한 거야.
나는
그거를 따고 나서 부대에 있는 쓰레기 내가 다 옮겼어. 지게차로. 지게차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야, 막. 한 명인가?
그게 너였어?
응. <laughs> 군수과에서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거 쓰레기 한 번만 치워주시면 안 됩니까?
아, 그게 너였구나. <laughs>
근데 그거 절대 사람이 못 드는 거거든. 진짜 그 있잖아, 그 탄피. 나 개무거워.
음,
그거 아마 한 몇 톤 될 거야.
그 코끼리가 들어야 돼 그거.
몇 코끼리가 들어요. 코끼리도 못 들어.
음.
몇 톤 되니까.
<laughs>
그거를 내가 지게차로 뚜루루루루루 이렇게 옮겨가지고 <laughs> 그거 뚜루루루루루 이렇게 옮겨가지고 잉 갖다 놓고 <laughs> 드론 그냥 하고 싶어서.
아,
그냥 원래 드론을 내가 내 돈 주고 샀었어. 마지막 대망이 태권도 5단이었어.
어, 태권도 5단.
<laughs>